역사와 함께 숨쉬는 도시, 군산. 땅과 바다가 함께 있는 이곳에 세계 제1의 풍력발전기 유지보수 업체인 티에스윈드가 있습니다. 2016년에 설립된 티에스윈드는 전북 군산에 본사가 있으며 전남 영암, 경북 화산의 사업소를 운영하고 있고 강원도, 울산, 제주, 미국, 핀란드에서 풍력발전기 유지보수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극한의 자연 환경을 극복하고 전기를 생산하는 풍력발전기는 기계, 전기, 금속, 토목의 종합산업이며 24시간 가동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설계기술, 현장 경험이 필요합니다. 2016년부터 육해상에서 경험을 축적한 티에스윈드는 전 직원이 안전교육을 이수하고 축적된 기술과 경험으로 풍력발전기의 경상정비와 고장수리를 통해 풍력발전기 정상 운영에 기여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고객과의 신뢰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풍력발전기는 육지뿐만 아니라 해상에서도 운영되고 있으며 해상풍력발전기의 접근이 쉽도록 우리 티에스윈드는 드론을 이용하여 유지보수에 필요한 부품을 운송하고 블레이드 손상과 결함을 촬영하여 자동 분류하는 시스템을 개발하여 왔으며 기술을 더욱 고도화하여 해상풍력발전기의 유지보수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또한 풍력발전기의 잔여 수명 예측 및 수명 연장 기술, 부유식 해상풍력발전기의 예지적 유지보수 기술 및 해상풍력 유지보수 솔루션 기술 등 다양한 R&D 개발에 참여하여 끊임없이 혁신하고 있습니다.
도전하고 성장하는 티에스윈드, 국내뿐 아니라 해외까지 시장을 확대하여 풍력발전기 유지보수에 앞장서는 티에스윈드가 되겠습니다. 당신의 내일에 티에스윈드가 함께합니다.
항상 우리 티에스윈드를 응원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